변호사로도 성공하고 대학 강단 교수로서도 세 분야에서 성공을 이룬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시카고의 스페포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은 그 유명한 무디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의 회계집사이고 주일학교 교사이기도 합니다. 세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바쁘겠습니까마는 그 바쁜 중에도 무디 목사님의 부흥회를 항상 따라다니면서 찬송인도도 해주고 뒷일을 다 도맡아 와서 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가 이렇게 세 가지 사업으로 모든 분야에서 승승장구하고 주의 종의 사역을 철저하게 돕고 있을 때 그에게 큰 어려움 두 가지가 찾아오게 됩니다. 하나는 1871년 10월 8일에 시카고의 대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가 살던 모든 집과 사무실이 다 불타서 없어지게 되고 그 해에 4살짜리 외아들이 질병으로 죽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 사람은 무디 목사님의 부흥에 참석하여 뒷일을 도맡아 해주는 일을 중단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목회자의 뒤를 돕는 일을 하는데, 한 번은 무디 목사님이 유럽으로 부흥회를 갈 때에 이 스테포드 부부가 따라가게 됩니다. 이 스테포드는 무디 목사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 앞서서 부인하고 4명의 딸을 태워서 먼저 배에 태워서 유럽으로 보내게 되는데 그 배가 중간에 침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내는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지만 4명의 딸, 2살, 5살, 9살, 11살 4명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게 됩니다. 한꺼번에 이런 욥과 같은 엄청난 일 두 가지를 당하니까 그는 너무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운 나머지 소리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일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까? 나의 모든 소유를 다 가져간 것도 부족한데 어떻게 자녀 5명을 다 데리고 가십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열심히 회계일로 봉사하고 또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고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찬송인도하고 뒷일을 다 도맡아 했는데 나에게 왜 이러한 어려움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까? 원망하며 하나님을 저주하며 고통스럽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매일 분노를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고 있을 때 어느 날 이 스태포드 입에서 자기도 모르게 찬양이 흘러나오더라는 거예요. 찬양이. 자신도 모르게 흥얼흥얼 찬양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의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엄청난 평안이 찾아오더라는 겁니다. 그때 스페포드가 흥얼거리면서 불렀던 찬양의 가사가 바로 곡을 붙여서 우리 찬송가로 불려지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성가대가 불렀던 찬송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여러분, 5명의 자녀의 죽음 앞에서 내 영혼이 평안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모든 자신의 사무실과 집과 사업장이 다 불타 없어졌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이렇게 찬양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하고 전능자가 붙들어 주시는 능력과 은혜가 아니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 찬양이 나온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람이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런 상황 되면 찬양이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이런저런 일들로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 참 많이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 살다가 때로는 미움도 몰려오고 때로는 말할 수 없는 원망도 매일매일 몰려올 때마다 잊어야지, 잊어야지 하면 또 생각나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지, 받아들여야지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지만 내 마음 속에 마음의 평안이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내 평생에 가는 길의 저자 스태포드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의 평강이, 그 찬양이 여러분들에게도 충만하게 임하는 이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현대는 물질 만능주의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돈이면 다 된다는 겁니다.
꼭 맞는 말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틀린 말도 아닙니다. 돈 가지고 되는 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돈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권력으로도 되지 아니하는 것이 딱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이 바로 마음의 평안이라는 겁니다. 이 평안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돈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안 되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는 게 마음의 평안인데, 어떠한 상황 속에서 환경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되는 겁니다. 스페포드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때 마음이 평안에 임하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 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7절 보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실 때 평안이 임하는 것이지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평안이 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셔야 가정도 행복한 것이고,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야 인생도 행복한 것이고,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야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에서도 신명나게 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마음과 생각 속에 자꾸 이상한 생각만 들어요. 자꾸 원망과 불평만 들고 힘든 일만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 행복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시면 모든 것들이 평안이 찾아오고 감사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의 마음을 지켜주시는가? 첫째로 염려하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빌립보 4장 오늘 본문 6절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큰 거는 염려하고 작은 거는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염려거리가 있는데 어떻게 염려가 안 됩니까? 속 편한 소리 하고 있네요. 염려거리가 있는데 어떻게 염려가 안 됩니까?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요, 염려가 할 때마다 기도하고, 염려가 또 찾아올 때마다 또 기도하고, 염려가 찾아오면 또 기도하고, 그러면요, 어느 순간에 염려가 사라집니다. 묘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염려가 떠올리면 기도하고, 그렇다고 염려가 사라지는 게 또 찾아와요. 그러면 또 뭐 해야 돼요? 또 기도하고, 또 찾아오면 또 기도하고, 또 찾아오면 또 기도하면 어느 순간에 이 염려거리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염려가 있을 때 기도는 하되 염려는 안 하는 겁니다. 염려가 되면 또 뭐 하라고요? 또 기도하는 거예요. 또 기도했는데 또 염려가 또 찾아와. 그럼 또 뭐 하라고요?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찾아오지도 않아요. 어느 순간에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마음이 평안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반대로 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더니 기도 안 하고 염려만 해요. 이러니 반대로 하는데 무슨 거기에 평안이 찾아오겠어요? 그러니 불안하고 밤잠 자지 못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그 사람의 마음속에 찾아오겠습니까? 기도하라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더니 기도는 안 하고 맨날 염려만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어요? 자, 염려거리가 있어. 염려했어요? 기도했어요? 예? 기도한 사람 둘밖에 없네. 염려가 오면 뭐하고? 기도하고. 근데 또 염려가 오면 또 뭐하고? 기도하고. 또 염려가 찾아오면 뭐하고? 기도하고. 어느 순간에 모르게 염려가 사라져버립니다. 마음이 평안합니다. 마음이 평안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자. 아자를 좀 길게 해야 돼. 그래야 다 포함되는 거예요. 자식의 문제, 남편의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다 포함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하고 간구하자. 아멘. 기도는 안 하고 맨날 하는 말이 뭐라 그래요? 교회 맨날 다녀도 힘들다는 거예요. 교회를 맨날 다녀도 평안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교회 다니면 평안 주신다고 했어요? 기도할 때 평안 주신다고 했어요? 기도할 때. 교회 다닌다고 평안 주는 게 아니라 기도할 때 평안 주신다고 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면서 기도는 하지 않고 평안이 임하길 바라는데 성경은 교회 다닌다고 평안 준다는 말 없습니다. 기도할 때 평안 주신다고 했어요. 기도할 때 우리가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생기는 것이고, 기도할 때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 기도할 때 마음의 평강도 임하게 되는 거예요. 찬송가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하면 안식이 임한다는 거예요. 앞이 캄캄할 때마다 기도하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 기도를 할 때 감사하면서 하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힘들고 어려운 낙심할 것이 염려거리가 있는데 어떻게 감사기도가 나오는가? 염려거리가 있는데 감사가 되는가? 그리고 또 그냥 구하면 되지 뭘 감사하면서 구하라 그러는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그 응답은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것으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그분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나에게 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 나에게 그분은 선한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것을 나에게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요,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믿음의 기도예요. 그런 마음의 평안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할 때요, 특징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달라고 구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힘듭니다. 주님 어떻게 합니까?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주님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주님께 맡겨야지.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렇게 해주세요. 아니, 무슨 하나님이 우리 쫑입니까? 하나님 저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내 문제를 신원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요, 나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필요하면 그냥 두시는 겁니다. 바울처럼 육체의 가시를 그냥 두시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해결해 주는 것이 그 사람에게 필요하면 지금 응답해 주시고, 그것이 지금보다도 좀 시간이 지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 그에게 유익하다면 어느 정도 시간을 두시고 그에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주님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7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지각에 뛰어나시되 하나님은, 지각이 뭐냐? 사물의 이치나 도리를 판단하는 능력이거든요. 사물의 이치나 도리를 판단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하나님은 그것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의 사고는요, 굉장히 편협적인 사고입니다. 한 길밖에 몰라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전체를 바라보시는 분이에요. 전체를 바라보는 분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다른 말로 모든 것을, 성도들에게 무엇이 유익하고 지금 필요한지 나중에 필요한지 있어야 되는 것인지 없어야 되는 것인지 누가 잘 아느냐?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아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우리의 기도의 결과를 맡기는 거예요. 우리는 속상하면 뭐라고 해요? 지금 당장 뭐 주세요 그러잖아요. 하나님 바라볼 때는 지금이 아니야. 계속해서 부르짖게 해서 저 사람의 믿음을 키워야 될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요, 금방 주시지 않아요. 절대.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성숙하게 훈련시킨 다음에 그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 지금 주면은 그 사람의 믿음이 현찮아요. 그러나 계속 기도하게 하고 나중에 주면 그 사람의 믿음이 성숙한 상태에서 응답도 받으면 주님 편에서는 뭐가 좋아요? 그 사람의 성숙한 믿음을 통해서 응답되는 게 훨씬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모든 지각에서 뛰어나신 분이라는 겁니다. 다 알고 계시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지금 44명입니까? 7명의 대통령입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훌륭한 대통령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미국의 16대 링컨 대통령. 이 사람이 노예 해방 아닙니까? 노예 해방. 대표적인 사건으로. 링컨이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 해에 남북전쟁이 일어나요. 자국 미국 안에서 남북전쟁, 그러니까 같은 나라끼리 싸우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남조선 북조선이 전쟁한 것처럼 6.25 때 미국도 이 링컨이 대통령 한 지 1년이 채 되기 전에 남과 북이 전쟁을 하게 되는데 4년 동안 전쟁을 계속하게 되는데 자그마치 몇 명이 죽었는가? 61만 명이 죽어요. 놀래야 되는데 61만 명이 죽는다니까. 외부 다른 나라랑 전쟁한 것도 아니요. 그냥 한 나라에서 그냥 소동이 일어났는데 61만 명이 죽습니다. 엄청나게 죽죠. 계속해서 이런 일이 몇 년 동안 지속되니까 이 링컨이 체중이 83kg에서 57kg까지 빠지더래요. 대통령이 못 먹어서 빠지겠어요? 좋은 건 다 먹지. 근데 그 한 나라에서 61만 명이나 죽어가는 그러한 피비린내 나는 자국 안에서 전쟁을 펼쳐지고 있으니 대통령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61만 명이 죽는 거예요. 그때 링컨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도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 얼마나 몇 년 동안 별 방법을 다 써봤겠어요. 그래서 백악관에 있는 모든 참모들을 데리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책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겁니다. 그때부터 모든 직원들이, 모든 그러한 참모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한 참모가 이야기합니다. 각하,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힘내십시오. 그러니까 링컨이, 그건 나도 알고 있네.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라는 거 알고 있지만 내가 과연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이것이 나는 문제일세. 자기 자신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자기 자신의 삶과 자기 자신의 삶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왜 이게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내 편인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이 아무리 내 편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 편이 되어지지 않으면 그분은 내 편에서 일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편이 그분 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분이 나를 통해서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훗날 링컨 대통령의 참모들의 이야기는 링컨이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다음부터는 얼굴에 근심이 다 사라지고 아직 전쟁이 끝나기도 전인데 항상 마음의 평온함을 유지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83kg에서 57kg까지 그렇게 살이 빠질 정도로 몇 년 동안 고민을 했는데 어떻게 기도하는 순간에 저 사람의 얼굴에 근심이 다 사라지고 마음의 평강이 얼마나 강한지 얼굴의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이 자리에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스태포드에게 주신 하나님의 평온한 은혜, 링컨 대통령에게 주신 하나님의 평안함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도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할 때 염려는 사라지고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듣고 염려가 떠오를 때마다 또 기도하고, 염려가 또 생각날 때마다 또 기도하고, 염려가 생각날 때마다 또 기도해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져서 두 다리 쭉 뻗고 수심이 얼굴에서 다 떠나가고 평안한 얼굴을 유지하고 평안한 잠자리가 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잠시 갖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힘든 문제를 하나씩 떠오르시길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했고 이 문제 때문에 얼마나 염려했습니까? 우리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염려 앞에서 염려만 했지 기도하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을 솔직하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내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염려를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염려되면 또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염려되면 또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스태포드에게 주셨던 하늘의 평강을 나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문제를 위해서 주님 앞에 1, 2분 동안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내 문제를 가지고 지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이 문제 어느 누구에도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아버지 수치스러운 문제일 수도 있고, 나 혼자 아버지 인생의 모든 짐을 지고 가자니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내 문제를, 염려의 문제를 염려하지 말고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아버지 말씀을 듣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뢰기를 원하오니 주님이여, 지금까지 염려 앞에서 염려만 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아뢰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동안 믿음이 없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염려가 있어도 기도하지 않고 아버지 앞에 막연하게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고백을 드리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입을 벌려 기도하게 하시고 입을 벌려 간구하게 하는 저희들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입을 염려가 있을 때 간구하게 되면 주님의 마음에 평강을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이 말씀 믿지 못하고 염려가 있을 때 염려만 했던 우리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태포드는 자신의 모든 집과 사무실이 다 불타 없어졌고 5명의 자녀가 모두 물속에 빠져 죽고 병에 걸려 죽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원망불평을 시작했다가 하나님의 그의 마음을 붙들어줬을 때 그에게 원망이 중단되어지고 찬양이 흘러나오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 애가 413장에 내 평생에 가는 길을 수많은 사람이 부르며 은혜를 나누고 있나이다. 주님, 스태포드에게 주셨던 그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유지하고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내게 필요합니다. 나에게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 5을 다 잃고 모든 재산이 불탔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유지하는 그러한 은혜를 주셔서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러한 찬송가의 가사를 만들 정도로 평안을 주셨사오니 주님 나에게도 그러한 평안이 이 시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에 비해서 내 문제는 너무너무 작고 연약하지만 나는 이 작은 문제 가지고도 밤잠을 자지 못하고 매일매일 생각하고 원망하며 불평하며 우리가 살아왔던 연약함을 이 시간 고백을 드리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원망이 들 때마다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또 원망이 들면 또 기도하고, 또 원망이 들면 또 기도하고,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셔서 어느 순간 그 염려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고 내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오는 그러한 축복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모든 것 맡겨드립니다. 주님이 친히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